네, 여러분 2021년 나의 주식장부 때문에 많이 속상해하셨다면은 이제 최프로님을 만났으니까 2022년 나의 주식장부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12년 경력 증권사 출신 최프로님을 소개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텐데요. 오늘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부광약품은요, 작년 코로나 항바이러스 치료제 레보비르를 임상 추진을 하며 엄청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임상 이상에서 치료효과 입증을 실패하면서 나락으로 떨어진 종목인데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가슴 아프게 했던 슬픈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지난달부터 이렇게 반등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도 터지고 지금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죠. 부광약품이 이제 상승하는 거 아닌가? 지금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 현명한 대안책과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앞으로 부광약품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세력들의 움직임 꼼꼼하게 제가 살펴드릴 테니까요. 자, 집중 한번 해보시고요. 우선 최근 부광약품의 반등 기사부터 보시면요. 에너지 화학 전문기업인 OCI가 1461억을 투자하면서 부광약품 지분을 투자하고 미래 신사업 분야로 낙점한 제약바이오 분야에서 속도를 내고 있다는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부광약품의 반등의 기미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또 하나 기사 보면요. 부광약품의 오너 9명 중 1명만 빼고 주식 전부를 팔았다고 하죠. 우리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보시면 혹시 이거 악재 아니야? 하고 놀랄 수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 이건 악재가 아닙니다. 보유 주식을 전량 매각한 이유는 증여세 납부와 투자자금 확보로 매각을 한 상태인데요. 이렇게 부광약품의 오너 3세들이 모든 주식을 매각했고 전부 경영에서 손을 뗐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오너 일가의 지배력은 이전보다 현저하게 약화될 겁니다. 또한 이번 달만 OCI 임원 2명을 사내이사로 선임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부광약품은 OCI의 영향력이 매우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OCI는 도대체 어떤 회사일까요? 부광약품은 오래전부터 태양광을 전문으로 한 OCI와 협력 관계 사이인데요. OCI가 왜 부광약품과 손을 잡으면서 왜 인수를 했을까요? 아마도 OCI는 부광약품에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능력을 알아보고 인수를 한 것 같은데요. 그 능력이 무엇인지 이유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부광약품은 비에노 바이오를 통하여 공동 경영관리를 하면서 투자협력 경험을 부광약품은 비에노 바이오를 통하여 공동 경영관리를 하면서 그동안 투자협력 경험을 쌓으며 신약 개발에 대한 능력을 같이 키워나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OCI는 부광약품이 신약 개발에 대한 능력이 뛰어나고 잠재력이 많구나. 그렇기 때문에 높은 미래 성장 가치를 확인하면서 과감하게 이렇게 투자를 진행한 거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성장 가치가 높고 좋은 기업을 부광약품의 오너 일가의 매각으로 지배력은 약해지고 부광약품보다 규모가 큰 몸짓이 큰 OCI가 부광약품을 운영한다면 여러분들, 부광약품의 전망은 더욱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막대한 자금력으로 R&D 신약 개발의 연구가 지속될 수 있다 보니, 그렇기 때문에 이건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제 방송의 하이라이트죠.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현재 저 최프로는 어떤 종목을 지금 실제 계좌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지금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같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같은 주린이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나요?
여러분, 시장이 안 좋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하락만 하진 절대 않습니다. 분명 급락장에서도 상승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이렇게 GSE처럼 100% 넘는 수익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지금 제 오늘 계좌 보시면 이렇게 세 종목은 우리 카톡방 회원님들하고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라 제가 방송에서 공개하기는 살짝 좀 어렵고요. 현재 신풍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노랑풍선 등 3월달 지수는 안 좋았지만 지금 현재 최프로 계좌 수익은 괜찮은 편이죠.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 3월 8일날 제가 노랑풍선이 급락 나오면서 공포에 떨 때, 요럴 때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단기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카톡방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6거래일 만에 20% 넘는 지금 수익 중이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시장이 너무 급락한다고 무서워만 하지 마시고 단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급락이 나올 때마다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매수를 한다면 분명 지금 같은 장에 단기 수익을 더 잘 만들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만 GSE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매수하면서 수익 난 게 절대 아니고요. 우리 카톡방 회원님들에게 제가 매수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 추천드리면서 우리 무료 회원님들하고 같이 GSE를 150% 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추천 내역 확인시켜드리면 제가 GSE는 1월 28일날 1차 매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2월 10일날 2차 매수 추천드리면서 150% 넘는 수익을 만드신 거 이렇게 확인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GSE 2탄 4월달 목표로 GSE처럼 100% 넘는 종목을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계좌 안 보이게 해놓은 거 보이시죠? 지금 현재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 보니 계속해서 조용히 상승하면서 지금 현재 9% 수익 중입니다. 제가 여기서 잠깐 팁 하나 드리면 미국 암학회가 올 4월달에 3년 만에 비대면이 아닌 이렇게 대면으로 지금 개최하는데요. 그동안 코로나 영향으로 2년 동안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개최하였지만 이번에는 대면 개최하면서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세계 빅파마 기업들한테 기술 수출 계약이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4월달에는 분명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4월달에 급등할 제약바이오 기업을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여러분들 계좌에 미리미리 매수해야 되겠죠?
최프로님, 카톡방 어떻게 입장해서 최프로님하고 같이 단타매매 진행할 수 있을까요?
나도 4월달에 급등할 제약바이오 종목 매수하면서 100% 넘는 수익을 이제는 만들어보고 싶다, 한 번쯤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최프로 연락처 010-6814-5759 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카톡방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를 한 분 한 분 직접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운영 중인 이 최프로 카톡방은 여러분들이 정보를 공유하는데 일체의 금액적인 비용이 절대 없으니 오해하지 마시고요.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인 만큼 혹시라도 영리적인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 의사가 있는 분들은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문자로 답장 드리면서 카톡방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카톡방 입장하셔서 4월달에 급등할 제약바이오 종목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광약품 설명드리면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광약품 오너들의 주식 매각은 어쩔 수 없는 증여세 납부로 자금 확보를 위한 매각이기 때문에 대신 규모가 큰 OCI가 부광약품을 운영한다면 지금은 호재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부광약품이 작년에 레보비르 때문에 하락이 나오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지금 슬슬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죠. 다 이유가 있는데요. 현재 지금 세력들이 조금씩 여러분들 모르게 이렇게 지금 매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이렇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지금 조금씩 변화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시죠? 제가 유튜브 심의상 여기서 자세하게 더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하지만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부광약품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연히 여러분들 몰래 상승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만약 이 정보를 나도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 최프로 연락처로 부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카톡방 초대하면서 부광약품에 대해 더 자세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광약품 기술적 차트 보시면요. 아마도 이렇게 작년 10월에서 12월에 매물 소화가 이루어져야만 아마도 바로 다이렉트로 2만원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은 뭐다? 현재 세력들이 10월달, 12월달 매물을 지금 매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추가적으로 자세한 부광약품의 설명과 단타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제 연락처로 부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추가적인 부광약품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카톡방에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린다고는 하지만 결국 실시간으로 주식은 거래량과 차트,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면서 남들보다 먼저 이런 정보들 토대로 실시간으로 대응해야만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거래량하고 세력 수급 확인하면서 투자 조언을 드렸기 때문에 GSE랑 GSE랑 노랑풍선 등 2월, 3월달 수익을 만들어 드렸던 거고요. 상단 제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모두 채프로 카톡방 참여 가능하도록 제가 초대해 드릴 거고요. 혹시 카톡방이 정신이 좀 없다, 그래서 어렵다 이런 분들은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받아볼 수 있게끔 제가 문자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제가 대응 전략 드릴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주식은 뭐죠? 정보 싸움이죠. 누가 먼저 정확하고 빠르게 고급 정보를 입수하냐, 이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계속 돈을 벌고 있고요. 만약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죠. 저 채프로는 12년 동안 증권사 경험이 있다 보니 여러분들 계좌를 수익 계좌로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010-6814-5759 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혹시 카톡 참여가 좀 어렵다, 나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꼭 문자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채프로와 2022년 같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